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은 1954년 갑오생 말띠분들의 2023년도 계묘해 신년 운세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크게 사업운, 장사운, 직장운, 부동산 관련운, 애정운, 건강운 등으로 나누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오늘 말씀드리는 54년생 말띠분들의 신년 운세는 개인의 전체 사주로 신점풀이를 한 것이 아니라 음력 기준으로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한 것이기 때문에 개인의 전체 사주에 따라 변동이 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1954년 갑오생 말띠분들의 신년 운세 중 사업운, 장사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창업운, 창업 가능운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9월, 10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는 창업의 기회가 찾아오고 작게라도 내 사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최근 3년 이내에 집안에 상문만 없다면 2023년에는 창업을 하셔도 좋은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사업장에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터운, 터합의도 받으면 사업운, 금전운이 더욱 좋기 때문에 터고사를 통해서 터합의를 이루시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2022년에 이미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은 시기적으로 조금 일찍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신 분들이십니다. 이러한 분들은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하셔서 제대로 된 터고사를 통해서 터 합의를 이루신다면 2023년에 사업운, 금전운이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점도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횡재운, 귀인운으로 사업운, 장사운, 금전운이 상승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6월, 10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는 횡재운, 귀인운으로 인해서 사업운, 장사운, 금전운이 크게 상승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2023년에는 대인관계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역 특수나 경제 특수 효과 등으로 인해 횡재운도 동시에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생각지도 못한 매출 상승이나 계약도 기대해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터운, 터운맞이를 기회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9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은 시기적으로 터운, 터운맞이의 기회가 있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최근 3년 이내에 사업적으로 큰 어려움이 있으셨던 분들이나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기회 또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지 못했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를 잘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2023년에 창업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터운맞이에 통해서 터합의를 잘 이루신다면 2023년은 계획하신 대로 목표한 바를 이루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최근 3년 이내에 집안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의 경우 터운맞이에 앞서서 상문 부정을 먼저 해결하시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점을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2023년에 조상원력, 조상님들의 도움으로 사업운, 금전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7월생 분들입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좋은 운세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조상님들의 원력, 힘을 믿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2023년만큼은 속는 셈 치더라도 조상대우를 통해서 조상님들의 도움, 원력을 직접 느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시기에는 조상님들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조상대우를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에 따라 극과 극의 상황을 달리시는 분들을 수없이 봐왔기 때문에 아무리 본인에게 대운이 들었다고 하더라도 그 대운을 자기의 것으로 만드느냐 만들지 못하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2023년에 창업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욱더 사업을 시작하시기 전에 조상님들을 어떻게 대우하고 조상님들의 도움을 받을지 신중하게 고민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기사회생의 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6월, 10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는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 기사회생의 운이 찾아오는 분들입니다. 현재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새롭게 찾아오는 기회를 과감하게 도전하시거나 사업적으로 더욱 과감하게 진행을 하셔도 괜찮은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사업이나 장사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역시도 2023년에 사업운, 금전운 재물운이 동시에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진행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앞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최근 5년 이내에 집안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이나 터부정, 피부정 등이 있었던 분들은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하셔서 이러한 문제들을 먼저 해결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1954년생 말띠분들의 2023년도 운세 중 직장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승진운, 명예운, 금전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4월, 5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은 직장 관련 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직장 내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되거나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결실을 승진으로 보상을 받는 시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023년에는 일에 대한 성과나 결실이 눈에 보일 정도로 뚜렷하게 나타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큰 계약이나 영업적으로도 좋은 결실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영업 쪽 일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 2023년에는 영업운, 금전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노력 이상의 결실을 맺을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변화, 변동수가 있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6월, 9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는 작고 큰 변화, 변동수가 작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동수, 이직운이 들어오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기존에 하시는 일과는 전혀 다른 형태로 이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2023년에 찾아오는 이직, 이동수의 기회를 반드시 내 것으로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직, 이동수의 진행이 다소 더디게 진행되거나 이직, 이동과 관련해서 초반에 구설이나 시비, 다툼, 오해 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기회, 재도약의 기회가 열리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10월생 분들입니다. 새로운 기회, 재도약의 기회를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취업운, 취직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023년에 본인이 원하는 눈높이의 취업, 취직이 가능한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 곳에서 취업 러브콜이 오거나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선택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취업운, 취직운이 열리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합격운, 자격증 취득운 동시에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합격, 자격 취득 등의 목표가 있으신 분들도 2023년에는 그 결실을 이룰 수 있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실직 위기, 퇴직 위기가 찾아오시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8월생 분들입니다. 사실 2023년에 조상바람이 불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직장 문제에 있어 본인의 과실이나 본인 문제로 인해서 실직을 하거나 퇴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 마음을 잡지 못하거나 회사의 문제로 인해 실직, 퇴직 위기가 찾아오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나 최근 5년 이내에 집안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은 실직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문제도 동반해서 찾아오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통해서 조상바람의 원인을 찾아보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모함, 구설, 본인 과실 등으로 인해 퇴직, 실직 위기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11월, 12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 직장에서의 모함, 구설, 시비 다툼 또는 본인 과실 등으로 인해 퇴직, 실직 위기가 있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은 심한 경우 번아웃이나 공황장애까지 겪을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2023년에는 가급적이면 직장 내에서 본인의 역할에만 충실하시고 되도록 직장과 관련된 사람들과는 사적인 모임이나 너무 친분을 쌓는 것은 자제하셔야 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1954년생 분들의 2023년 계묘해 신년 운세 중 부동산 관련 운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특수효과로 인해서 금전운, 재물운이 상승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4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 부동산 특수효과, 다시 말해서 재개발, 재건축 또는 기타 부동산 관련 지역 특수효과로 금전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혹시라도 2023년에 급하게 부동산을 처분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1년이나 2년 후에 처분을 하시는 것이 금전적으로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문서 취득운이 크게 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8월, 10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는 부동산 문서 취득운이 크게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라면 부동산을 구입을 하셔도 괜찮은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투자나 투기 목적으로 부동산을 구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부동산 문서 취득운이 있다고 하더라도 2023년에는 부동산 문서를 취득하시더라도 금전적으로 큰 이익을 볼 수 없는 시기에 구입을 하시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매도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5월, 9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는 부동산 매도와 관련해서 운이 크게 들어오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동안 팔리지 않았던 부동산을 처분한다거나 넓게는 부동산과 관련된 문제가 있었던 분들은 그 문제들이 해결이 될 수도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부동산 매도운은 일종의 귀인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부동산 매도와 관련해서 부동산 중개업체 선정이 중요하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부동산 사기나 부동산과 관련된 금전 손재수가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7월, 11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는 부동산과 관련해서 사기수, 금전 손재수가 생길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부동산 매수, 매도와 관련된 일에 있어서는 각별히 조심을 해야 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가지고 있는 부동산과 관련해서도 금전 손재수가 생길 수 있는 시기라는 점도 유념하시고 넓은 의미에서 화재, 붕괴, 누수 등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점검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2023년 54년생 말띠분들의 운세 중 건강과 사고 관련 운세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건강운과 사고수는 미리 알고 예방하고 점검하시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시거나 낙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6월, 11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는 질병, 질환으로 인해 수술수가 크게 들어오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미리 받아보시고 혹시라도 몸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다고 생각이 되시면 미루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사고수를 조심해야 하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7월, 10월, 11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사실 그동안 조상님들께 소홀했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상원력, 조상님들의 도움을 기대하기 힘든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수가 있는 시기에 조상원력이 제대로 발동할 수 없는 분들이기 때문에 2023년에는 더욱더 안전사고, 사고수에 조심을 해야 한다는 점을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사고수가 걱정이 되시는 분들 중 작게라도 조상대우를 하고 싶은 분들은 저희 쪽 제자분을 통해서 1년 혹은 1년 이상의 초발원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1954년 갑오생 말띠분들의 2023년도 신년 운세에 대해서 핵심적인 부분만을 짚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리 좋은 운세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라도 그동안의 본인 공덕이나 조상대우 또는 여러 가지 부정 등으로 인해 좋은 운세나 기회를 잡지 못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운세에 관한 많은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는 저희 쪽 제자분을 통해서 작은 정성, 작은 노력이라도 해보시는 것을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2023년에 54년 갑오생 말띠분들에게 좋은 일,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